오늘의 경제 뉴스입니다. 기술 배워야지 어쩔 수 없어요. 혹시 이 말에 공감하시나요? 최근 일자리를 잃은 40대, 50대 가장들이 소방, 전기 같은 기술직 자격증에 그야말로 올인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매일경제 보도에 따르면 고용시장 한파로 일자리를 잃는 중년층이 급증하고 있는데요. 이들은 사무직 대신 정년 걱정이 덜한 기술 분야에서 재취업 활로를 찾고 있습니다. 특히 소방설비기사나 전기기사처럼 수요가 꾸준하고 한 번 따면 평생 직업이 될 수 있는 자격증에 엄청나게 몰리는 중입니다. 이 자격증들은 진입장벽이 높은 편이라 기술을 배워야 한다는 절박함이 그대로 반영된 현상인데요. 단순히 일자리를 구하는 것을 넘어 노후 대비와 안정적인 수입을 확보하려는 생존 전략인 셈입니다. 은퇴 없는 삶을 위한 중년들의 고군분투가 느껴지는 대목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자격증을 딴다고 재취업이 보장되는 건 아닙니다. 결국은 실무 경험과 경쟁력이 중요한데요. 정부와 기업은 이들의 재취업을 위한 교육과 지원 시스템을 더욱 강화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이들 40, 50세대의 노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더 빠른 경제 브리핑을 원하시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